아유, 거기, 거기에서 잘 나왔어.
어디서요?
지금 먼저 있던데.
아, 그래요?
어, 왜 그러냐면 나하고 그 자리가 안 맞아서 거기 있으면 나 쓰러져.
예. 음. 그러니까 내가 두 번 쓰러지고 나서 저, 정신이 아득해서 그만뒀다니까.
본인이, 본인이 이게, 이게 봐. 이게 거기서 엄청 잘 나왔어.
음.
아이고, 거기 있었으면 쓰러졌다니까. 아이고, 머니나.
차도 못 끌고 택시 타고 왔어요, 진짜.
아이고. 이게 그 나랑 그 자리가 안 맞잖아요. 그럼 이런 일이 벌어나, 벌어져. 그러니까 거기서 안 맞으니까 일은 해야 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힘이 들으니까 이제 기운이 쭉쭉 빠지는 거지, 나도 모르게. 이제 헛, 막 이렇게 땅이 헛, 헛게 보이고. 아, 이상하네. 우리 김태수 사람 왜 충부, 아까 이제 이게 사람마다 기도가 다르게 나오잖아.
네.
근데 충부다라니가 나와.
스무 살 아니야?
응, 충부다라니를 요런 경우에 이제 그 조상님이 아까 도와준다 그랬잖아. 내가 그 이제 기도할 때 아까 이제 이렇게 그 이제 넓은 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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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지렛대로 이렇게 이렇게 까만 거를 모아주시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음, 쉽지 않는 자손을 이제 얻는 거지.
구 년 만에 웃는 거니까 힘들지.
어, 어려운 자손을 얻, 어려운 자손을 얻는 거예요.
어려운 자손이지.
그러니까 충부다라니를 했는데 나 처음에 사람들한테 충부다라니 백팔 독씩 하라고 그랬어요.
음.
충부다라니 백팔 독이면 충부 충부 충 충바가샤 충바전랍 충바로가 충부담모 충부 해가지고 어, 백팔 독을 하는데 원래 처음부터 내가 충부다라니라 그랬던 거 아니야?
그 힘들어요. 아유, 힘들어요. 그런데 그거.
아니요. 뭘 힘들어. 충부다라니가.
그래서 밴드에 맨날 올라오잖아요.
응. 그러니까 충부다라니를 아유, 그리고 이게 몸이 아이고 이가 기, 이 귀가 아이고 이거 봐 만지지도 못해.
아, 아파. 음.
이렇게 되면 엄청 아픈 거예요.
아유, 아파.
어메. 아이고 이거 뭐 등짝도 다 아프고 뭐 온몸이 그냥
아유, 어, 지금 몸살 날 것 같아요. 저.
음 아이고 이거 봐.
온몸이 다.
에헤. 음, 음. 전생에 고리대금업자를 했네.
네.
고리대금업자를 했으니 사람을 얼마나 사람들한테 이자를 뜯어먹었어 그래. 그래.
아유, 그런 적 없는데.
<laughs>
<laughs>
고리대금업자를 한 사람은 못 살아. 그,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참회해야 돼요.
아,
참회. 이게 그, 그는 이제 고, 일이 저기 이자를 비싸게 받았으니까 내가 현실에, 어, 현실에서 돈에 이제 이렇게 약간 이제 이렇게 구애를 받는 거죠.
어, 왜 그러지? 나 손해보고 살았는데, 항상.
음, 에휴, 이게 참 이게 이, 이 불법 인연으로 보면은 윤회 사상이 기가 막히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변비 쪽을, 이 변비가 여기 이렇게 되면 이제 변비가 있는데 요런 거는 오래 두면 안 돼요.
예. 되게 심해요, 변비가.
응, 변비를 이거를 뭐 약을 먹든 병원을 가든 해가지고 얼른 이거를 변비를 고쳐야지.
어디 정형외과 가서 사진 찍어도 의사, 의사 선생님들이 변비가 심하네요. 그래.
응, 나타나거든 이게 변비 자리. 음. 그래도 기도하고 하니까 이제 이게 판사가 무죄 판결이 나온 거야. 고리대금 뭘 했는데 무죄 판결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아무튼 근데 이상하게 오늘은 전부 다 그 삼재 들어온 사람들이 길을 보게 되네.
아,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지금 우리 저 이 김부살도 삼재가 들어왔지만 그래도 이제 무죄 판결을 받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충부다란에서 기도를 열심히 하면은 좋고, 이 변비에는 <clears throat> 운동을 하면은 되는데 뭐 그거 운동 갖고 안 되고 이렇게 심할 때는 저거를 먹어줘야지, 유산균을.
아니, 먹고 있어요.
응, 그거 유산균 먹여주고.
우리 친구가 또 저 수원서 보내준 게 있어서 그 요새 또 그거 먹고.
아, 음, 가고옴이 뚜렷하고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은 당연히 죽으니 음, 너무 그 엄마에 대한 애착심을 가지면 안 돼. 그래서 엄마가 지금 돌아가시고 일 년 됐, 일 년 아직 안 됐잖아, 그지?
안 됐죠?
응.
이제 뭐 사월 달에 가셨는데.
그러니까 일 년 때, 응, 일 년 제사 이렇게 지내면서 그 안에 그래서 자꾸 충부다라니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냥 엄마를 좋은 곳으로 이렇게 가게끔 그래 이제 기도를 하고 집착을 하면은 힘들어져, 서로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엄마에 대한 효심이라든지 이런 거는 참 좋고 잘하는데, 에, 이제 돌아가신 분을 자꾸 연연하다 보면은 이제 내가 이제 어깨가 이제 이쪽 어깨에서부터 이제 아파와. 그러다 보면은 이제 쥐 눌리지. 이렇게 자꾸 사람을 눌러. 그래서 이제, 이제 떨어뜨려야지 돼요.
그래도 사십구 제 지내고는 많이 좋아진 건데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냥.
음, 음, 모자 상봉의 길이 열린다. 며느리가 손자를 날라나 보다. 모자 상봉인가 보니까.
아, 그래요?
좋지 그러면. 음. 기도 열심히 하셔서 내 가정을 내가 확실하게 지키시고, 어, 아주 그냥 건강한 행복한 가정이 되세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음.
수고하셨어요.
그 칠원성군 찾지 말고 다른 거예요?
응, 응, 응.
그 춘부다라니?
내가 어, 충분하라네.
그걸 삼성각에서 춘, 춘부다라니래요?
거기 해도 되고 상관없어.
괜찮아요?
응, 그리고 저거 응, 법당에 관세음보살님 앞에서 해도 되고 지장부처님 앞에서 해도 되고 앉고 싶은 대로 앉아서 해요.
법당에서 할까요?
응. 그래 이제 그렇게 하고서 이제 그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그 고암 관세음경하고 음, 문수경하고 이제 다니면서 엄마니 밤에 엄마니 밤에 그런 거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나는 계속 이바이바제 구하구하제 다란지 디라제 비리리제 마가제 질랭가제 막 이거를 계속 하고 다니거든.
저도 운동할 때는 그거 했는데 요새는 다리가 아프니까 그것도 못하고.
응. 침 맞고 다리 아프면 침 좀 맞고. 응. 우리 뭐 아침 맞으면 원장님 침 잘 놓으니까 가가지고서 안 아프게 잘 놓잖아.
글쎄요. 되게 무서워했는데.
응. 그래. 이게 맞아야 돼. 그래야지 이 몸이 이렇게 기, 기를 만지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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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기가 이렇게 딱딱하면 내 몸 자체가 혈액순환이 안 된다라는 거거든. 엄청 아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기도하고 열심히 살읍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세요. 아무튼 이게 이제 절에 오는 사람들은 좋아서 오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뭐 어디가 아프다든지 집이 힘들고 본인이 힘들고 빚지고 <laughs> 뭐 이제 진짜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와. 뭐 이혼하려고 하고 이제 그런데 이제 기도를 이제 기도를 본인이 해야지 남이 해주는 기도는 뭐 내가 밥을 먹어야지 배가 부르듯이.
예, 예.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이런 기도 이런 기도를 하라고 하면은 해보면은 이제 정말로 이제 잘 되죠. 그래서 이제 뭐 백 일은 너무 길으니 처음에 이제 일주일 기도하라고 하고 이십일 일 기도하라고 하고 사십구 일 기도도 하고 그 이제 백 일 기도하고 지금 우리 천일 기도 들어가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기도는 좀 잘 하고 그러다 보면 그 어려웠던 그 가족들의 일들이 하나하나 이제 풀어져 나가죠.
음,
많이.
음.
음.